토모큐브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12월 19일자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릴 건데, 제가 감히 여러분들한테 예언을 하나 해드릴 겁니다. 토모큐브가 얼마나 올라갈지를 알거든요. 그래서 오늘 토모큐브가 얼마까지 올라갈지 과감하게 알려드리고 그 가격에서 주가가 떨어지는 거를 훗날에 보여드릴 거예요. 그래서 전략을 어떻게 잡을 거냐면, 이번에 나오는 상승 파동의 고점에서 매도하는 거, 그거를 목표로 할 겁니다. 우리 채널은 토모큐브를 많은 공부를 했어요. 상장 전부터 토모큐브가 어떤 기업이고 IPO 공모자금을 어떻게 사용이 연도별로 될 것이며 이걸로 어디에다 투자를 해가지고 경쟁사 누구와 비교가 되어서 기업의 가치를 평가받았냐, 그걸 통해 가지고 미래에 얼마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분석이 끝났습니다. 토모큐브가 상장하기 전부터 제가 11월 6일 날 영상 올렸던 건데 얼마를 간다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잠깐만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우리가 원하는 가격이다. 목표 주가 얼마예요? 23,000원대. 23,839원. 자, 그러면 토모큐브가 23,000원대까지 간다고 예언을 하나 해놨는데 이 시기가 왔어요. 일단 이 가격을 찍고 나서 조정이 나올 건데 어떤 식으로 움직이는지 궁금하시죠? 제가 토모큐브처럼 신규 상장한 기업들의 패턴을 알려드릴게요. 패턴의 규칙은 그렇습니다. 세력들이 매수하기 시작하면은 이 파란색 선을 닿을 때까지 올라갑니다. 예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최근에 상장했던 인스피언, 세력이 매수하자 파란색 선까지 올라가고 주가가 밀립니다. 이해되셨나요? 다른 것도 보여드릴게요. 자, 차이 커뮤니케이션. 자, 최근에 상장했죠? 세력이 매수한다는 신호가 포착이 되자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고 밀립니다. 다시 세력이 사면서 파란색 선까지 올라갑니다. 그쵸? 다른 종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YJ링크, 이 친구가 토모큐브랑 차트가 비슷합니다. 주가가 상장 초반에 거래량이 터지고 나서 조정이 되고 세력이 매수해서 세력의 목표선까지 또 올라간 다음에 조정이 시작되죠. 근데 다시 세력이 사고 있어요. 또 파란색 선까지 움직일 것 같네요. 그렇죠? 다른 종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이언 디바이스라는 종목입니다. 자, 신규 상장한 지 얼마 안 됐죠. 이 친구가 세력이 매수하자 주가가 세력의 목표선까지 올라가고 조정이 됩니다. 그렇죠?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까요? M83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세력이 목표선까지 주가를 끌어올린 다음에 주가가 밀렸네요. 세력들이 사고 있습니다. 세력의 목표선까지 주가가 올라가고 주가가 밀렸네요. 그렇죠? 다시 올라갈 것 같은 차트를 만들고 있긴 합니다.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까요? 엑셀세라퓨틱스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상장하고 주가가 밀립니다. 세력들이 매수하자 세력의 목표했던 가격까지 올라가고 밀립니다. 다시 세력이 사자 주가가 올라갔었네요. 그렇죠?
자, 그러면 토모큐브로 돌아가겠습니다. 자, 이 친구 지금 세력이 매수하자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데 세력이 목표선을 건들면 더 올라갈까요? 빠졌다가 차트가 만들어질까요? 정답은 가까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 구독자분들과 신규 상장주들 아까 본 종목들 다 그랬지만 토모큐브도 그러한 매매 타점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얼마를 찍을지 상장 전부터 공부를 했지만, 자, 오늘은 차트를 기준으로 정확하게 디테일하게 가격을 적어 드릴 거예요. 자, 상장 전에 분석했던 가격만큼 값이 나오나 봅시다. 마우스를 갖다 대면 네모난 박스가 뜹니다. 그쵸? 12월 19일 오늘이죠. 목요일 기준으로 네모 박스가 떴고 제일 밑에 줄에 세력 목표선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얼마라고 적혀 있어요? 한번 메모장에다가 받아 적어 볼까요? 메모장에 23,264원이라고 적혀 있죠. 자, 토모큐브는 얼마? 23,264원 부근까지 주가가 올라간 다음에 파란색 선을 건들게 되면은 밀렸다가 다이아몬드가 다시 떠야지 올라갈 수 있어서 이때 매도하자고 제가 구독자분들과 약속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토모큐브를 이 파란색 선을 건들 때 제가 단체 문자로 매도하자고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들이 토모큐브 주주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야 되는 이유는 여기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알려드리는 이 세력의 목표선은 매일 조금씩 변하거든요. 가이드의 가격은 있지, 그렇지만 그것보다 낮을 수도 있고 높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다른 종목들도 다 똑같이 매매하거든요. 자, 주가를 세력의 목표선을 찍을 때가 왔습니다. 이거 찍는 날, 지금 이 선이 매일 바뀌죠. 정말로 이 선을 건드는 날 제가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면서 토모큐브 1차 매매를 종료를 할 거예요. 그러고 나서 주가가 조정하면 다시 살 거예요. 여러분들도 제 채널 구독자시라면 토모큐브 이번 매도 타점, 그 다음에 매수 타점, 그 다음에 또 수익 날 수 있는 타점들 문자도 받을 수가 있어요. 제 채널 구독자분들은 이런 신규 상장주들 문자를 받고 계시거든요. 여기 휴대폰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010-4451-5019입니다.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타점들을 문자로 챙겨드리는데 여러분들이 문자를 남겨놔야 여러분들 번호가 있기 때문에 챙겨드릴 수가 있어요. 제가 구독자가 많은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잠깐 영상 멈추시고 문자 한 통씩 남겨두시고 이후 내용은 제가 이런 세력의 신호를 어떻게 활용하고 있으며 앞으로 토모큐브가 어떻게 움직일지 시나리오까지도 설명드릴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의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토모큐브, 이거 기업의 내용이 좋아요. 3D 현미경 토모그래피라는 토모큐브가 직접 이름을 지은 이 제품이 생각보다 판매처가 엄청나게 늘고 있거든요. 바이오 쪽에 판매하려고 만들다 보니까 산업 쪽에도 많이 사용되자 주가 그리고 실적이 따라올 수 있는 상황이 됩니다. 그래서 자금 조달한 거를 설비 투자를 많이 하는 이유가 토모큐브가 아직 생산량 많이 만들 수가 없어요. 그래서 300대, 연간 300대 이상 만들 수 있는 capa를 형성하고 있고요. 주가가 올라가면서 어쨌든 한 해에 300대밖에 팔 수가 없으면 capa가 늘지 않으면 일정한 주가 천장을 가지고 밀려서 추가 자금 조달하고 capa가 늘어야지 훗날의 실적을 위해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시나리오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기업이 움직일 때는 차트를 만드는 시간이 필요하고, 토모큐브는 보호예수가 일부 풀렸거든요. 그 보호예수를 익절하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리는 중간이니까 우리가 그때 좀 팔고 조정하면은 다시 살 자리에서 사고, 기업이 실적 성장하면 또 팔고 하는 식으로 매매할 수 있겠습니다. 이번에 팔고 아예 안 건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세력이 한 번만 파동을 만들고 안 만들어주는 경우도 있고요. 파동 만들고 짧게 조정했다가 크게 올라가는 케이스도 있거든요. 큐리옥스 바이오시스템즈 같은 케이스, 주가가 6배 올라간 케이스도 있는데, 그렇게 될 거라면은 우리가 판대보다 비싸더라도 추격해서 매수해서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 얻지 못할 건 없거든요. 얻을 수 있도록 챙겨드릴게요. 그러면 변수까지도 대응해드리는 채널 세력버스입니다. 세력들이 운전하는 대로 매매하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방송 마치시기 바랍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